함께 인사하겠습니다.
매일 명고 안녕 샬롬.
매일 명고 샬롬. 예, 오늘은 저희가 그 명성교회 교회학교를 총괄하는 그러한 느낌과 이미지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보이시나요? 말씀 쏙쏙 믿음 쏙쏙. 예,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고요. 요거는 이번에 그 엠프렌즈에서 제작한 모자입니다.
음. 아, 힙하죠.
예, 그래가지고 예, 힙하네요. 이거 굉장히 요건 약간 엔씨 다이노스 느낌이 좀 있다. <laughs> 엔씨 다이노스나.
이것도 뒷광고 아닙니까 혹시? 이거 요즘에 자꾸
<laughs> 사실 색깔은 삼성 느낌인데, 예, 요거 로고는 엔씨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.
이 검정색은 뭐 있나요? 팀 제가 야구를 잘 몰라가지고.
검정색은 엘지나요?
그 육군훈련소 조교입니다.
<laughs> 아, 육군훈련소 저기요. 맞아, 맞아, 이거였어.
껌빨, 껌빨.
껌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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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껌발.
아, 진짜 웃기다.
어, 껌발.
제가 제가 육군훈련소
아, 맞아. 권혁현 전도사님 육군훈련소에선 계셨는데 이제 훈련소에서 잡초 깎는 일을 주로 하셨죠?
예, 예, 예.
예.
잔디 깎는 기계.
네, 잔디 깎는 일, 작업병.
<laughs>
예, 훈련, 훈련소에서 훈련한 건 아니고 나와서 하세요. 하실 거면은. <laughs>
훈련을 잘 받을 수 있게 잔디를 깎아주는.
아, 그렇죠. 예. 아, 이게 성, 저렇게 맞나 봐. 약간 그 틀을 만들어주는 거. 지금 세팅도 다 권혁현 전도사님이 주로 해주시거든요. 약간 카메라나 핸드폰이나 다 이런 거, 조명 이런 것도 이런 거, 이런 게 맞나 봐, 성미에.
음, 뭐 조명 뭐 이런 거 다 뭐.
어떻게 또 알고 군대에서도 또 그런 거 준비하는데.
그러니까요. 서브를 해주는 걸로.
예. 서브 석현. 아니다, 서브 혁현. 네, 그렇죠. 좋습니다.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.
아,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이죠.
소제목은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이고요.
네.
어, 이게 지금 지난주부터 저희가 나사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.
네.
이 나사로 이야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의 중심 중에 하나죠.
예, 중요하죠.
예.
맞아요.
부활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사실 여기 말고 또 있나?
굉장히 아니죠. 직접적으로 부활에 대해서 뭔가 보여주고 얘기하는 건 아마 이 나사로 얘기밖에 없지 않나.
장면이 다죠. 밖에 없어요. 예, 예수님 말고는 나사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장면에서 예수님이 자기의 모습을 굉장히 많이 드러내 주시죠.
음, 맞아요.
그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타이틀을 잡으셨는데 뭐 제일 기억에 남는 부분 있으세요?
네. 어, 저는 사실 이게 너무 유명한 얘기이기도 하고 사실 좀 뭐랄까 저번 주 저희 금요일에 이제 권혁균 선생님 잠에 대한 굉장히 뭐랄까 신박한 진짜 묵상에서부터 시작된 나사로 이야기인데 <laughs> 이거 짤로 넣어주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그 얘기가 되게 저는 걸렸어요.
어, 그렇죠. 신박했어요, 진짜. 예. 칭찬하니까 좋아한다.
뭐냐면은 마르다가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님이 만약에 오셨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, 그 말인즉 예수님이 오셨더라면 제 오빠가 아마 살았을 것입니다 라는 것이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쭉 보면 예수님은 사실 멀리서도 병을 그냥 낫게 해주시거든요.
어, 맞아.
백부장이 찾아왔을 때에도 그냥 뭐 나아라 하니 얘기를 하시니까 뭐 이제 집에 돌아가니까 이제 병, 나, 하인이 병이 나았다 이런 얘기들도 있는 걸로 봐서는 사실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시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맞아, 맞아. 낫고.
이 마르다의 어떤 믿음과는 관계없이.
음,
그런데 왜 굳이 예수님이 약간 안 살리고 죽었다 다시 살리셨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어,
뭐냐면은 만약에 예수님이 뭐 일찍 오시든 아니면 멀리서 뭔가 한마디로 해서 병을 고쳐주셨으면 그냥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기적 중에 하나 있지 않습니까? 그냥 문둥병이 병 나았어요. 그냥 저는 자가 일어났어요. 뭐 눈먼 자가 눈 떴어요. 이런 그냥 흔한 기적들, 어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 중에 하나였을 텐데 사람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어요 라는 것은 진짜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일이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이 부활이고 생명이신 것을 우리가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직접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한 그런 어떤 예수님의 계획의 하나가 아니었을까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의 우리의 시야로는 그냥 나사로가 병이 낫는 게 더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예수님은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셨던 거죠.
음, 그렇죠. 사실은 이거, 이거는 사실은 믿음에 관련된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믿음이 있어요.
그렇죠. 마, 마르다는 믿음이 있어요.
되게, 되게 건강한 믿음이 있어요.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냐면, 어, 뭐 이십일 절에 보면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또 얘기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얘기하거든요. 내 오빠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진짜 상식적인 얘기를 해요.
음.
그러니까 사실은 이때 시험될 법도 한데, 어, 나 같으면 좀 시험이 될 것 같아. 나랑 진짜 가까웠던 예수님이 도와주시러 빨리 오셨으면 될 텐데 안 오셨단 말이야.
안 도와주셨으니까.
도, 죽은, 오빠 죽은 다음에 오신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십사 절에 마르다 얘기하죠.
음, 음.
마지막 날에 있을 때 부활 때 제 오빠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제가 압니다.
음.
그러니까 이게 믿음이 진짜 너무 건강한 거야.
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어떤 소망도 있고 믿음도 있고.
어, 있고 너무 건강한 거야.
음.
근데 이제 예수님은 이 이후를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. 이 다음 구절인 거죠.
음.
예수님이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
음.
나를 믿는 사람은 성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. 내가 이것을 믿느냐? 그러니까 이게 그 마르다가 이야기하는, 그러니까 아, 이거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죽잖아요.
그렇죠. 결국에는 뭐.
뭐 다 죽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사실은 이 마르다는 생물학적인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인간적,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냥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저도 죽을 거고 한석준 전도사님도 죽을 거예요.
맞아요.
그런데 예수님은 자기, 나를 믿으면 부활이요 생명이니까 죽은 사람도 살 것이고 살아있어도 안 죽을 거라고 이야기하거든요.
음.
그런데 이거는 뭐지?
우린 죽는데?
그쵸. 거기에 대해서.
라는 이 질문 속에서 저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이 우리의 그 생물학적인 죽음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우리의 존재적인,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유일하고 우리의 존재가 죽음으로 귀결되는데 그 죽음으로 귀결되는 이 존재의 한계를 넘게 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.
음. 음. 그걸 뛰어넘어서 이제 영원히 살 것이다라는 것을.
영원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. 내가 너에게 영원을 이야기해 줄 수 있어.
음.
너희가 그냥 너의 생각 속에, 생각의 한계 속에 그 죽음과 다시 태어남, 이게 아니라 너희가 상상할 수도 없는, 너의 생각의 그릇으로 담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영원의 세계, 너의 존재를 넘어서는 그 영원을 난 너에게 줄 수 있어.
음. 그게 하나님 나라.
그 하나님 나라, 영생이다라는 거죠.
영생.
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.
음. 어떻게 보면은 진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 예수님은.
그렇죠. 예수님은 그냥, 그냥 이 사건들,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죠.
음. 그쵸.
그러니까 그냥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대단하고 병이 낫는 것도 대단한 건데, 예수님의 그 모습은, 예수님의 말씀은, 예수님의 그 계획은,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은 그 너머에 있는 거죠.
음, 음. 그쵸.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.
그것도 넘어서는 거야. 어.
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되게 그 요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봐요. 우리의 한계로는 진짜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구나.
다 이해할 수 없죠.
예, 진짜 뭐 공부한다고 얘기를 하고 막 신학적으로 막 연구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런 말씀들을 보면은 아 진짜 약간 나는 진짜 무지렁이구나.
그, 뭐 이게 우리는 늘 겸손한 마음은 그래서 예수님 앞에 설 수밖에 없어요.
진짜 그렇게 진짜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예. 저희 신비라는 것은 부활의 신비를 저희가 설명할 수 있을까요? 없죠, 없죠.
믿는 게 진짜 믿음이라는 게 그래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
음. 귀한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
소중하지 않을까.
근데 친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?
음, 너무 지금의 상황에 이렇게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냥 지금 내가 나에게 오는 어떤 어려움, 뭐 경제적인 거, 관계적인 거, 아니면은 뭐 외모적인 거, 요즘 외모에 되게 애들이 관심 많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이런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어떤 어려움, 그리고 그걸 해결하는 거에만 급급한 게 아니라 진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더 큰 그림을 그리시고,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우리의 문제 해결 이상으로 더 큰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시니까 그거를 좀 믿고 바라볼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.
넘어서는 좋네요. 좋습니다. 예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보다 크십니다. 여러분 오늘도 그 예수님을 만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그럼 인사할까요? 좋은 하루 되세요.
매일 명고 안녕.
매일 명고. 아.
<laughs>